한번 이 주만, 진짜로 딱 이 주만 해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뇌가 얼마나 바뀔 수 있는지 스스로 깜짝 놀라실 겁니다. 나이 드니까 원래 그래 하고 넘겼던 건망증이 사실은 얼마든지 늦출 수 있는 뇌 노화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주름, 체중, 피부는 많이 신경 쓰잖아요. 근데 정작 제일 중요한 뇌는 잘 안 보이니까 관심에서 자꾸 밀립니다. 오늘은 보이지 않아서 놓치고 지내던 뇌 노화의 정체, 그리고 딱 이 주만 실천해도 기억력이 확 달라질 수 있는 뇌 습관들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뇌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사람의 뇌는 대략 서른 중반 정도에 완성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완성된 그때부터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연구에 따르면 삼십오 세 전후부터 매년 뇌의 부피가 조금씩 감소하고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는 해마다 더 빠르게 줄어듭니다. 겉으로는 멀쩡한 것 같은데 안에서는 차차 공간이 비어가는 거죠. 기능도 비슷합니다. 순간적으로 정보를 저장하는 단기 기억력은 이십 대 중반부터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고 순간 판단력은 이십 대 후반부터, 단어를 떠올리는 언어 기능은 삼십 대 중반부터 조금씩 둔해진다고 알려져 있어요. 문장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은 비교적 오래 유지되지만 이 역시 나이가 들수록 서서히 둔해집니다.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누구나 나이 들면 뇌가 늙지만 그 속도는 사람마다 정말 크게 차이가 납니다. 어떤 사람은 육십 대에도 머리가 또렷한데 어떤 사람은 오십 대부터 벌써 심한 건망증을 겪어요. 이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지금부터 뇌를 빨리 늙게 만드는 습관과 뇌를 다시 깨우는 습관을 하나씩 정리해 볼게요. 먼저 뇌 노화를 앞당기는 대표적인 네 가지 생활 습관입니다. 첫째, 중년기의 복부 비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만은 단순히 몸무게 숫자가 아니라 특히 삼십 대 중반부터 오십 대 중반 사이에 생기는 내장 지방 위주의 비만을 말합니다. 이 나이대의 복부 비만은 몸 안에 나쁜 지방세포가 많이 쌓였다는 뜻이고 이 지방세포들은 끊임없이 만성염증 신호를 내보냅니다. 술을 많이 마시고 기름진 음식을 잔뜩 먹고 자고 일어나면 몸이 찌뿌둥하고 무겁죠. 그 느낌의 상당 부분이 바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염증 반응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염증이 배 주변에만 있는 게 아니라 혈액을 타고 뇌까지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뇌에 염증이 반복되면 뇌세포가 더 빨리 손상되고 기억력과 사고력이 훨씬 빨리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잘 움직이지 않는 생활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만 있고 계단은 무조건 피하고 걸을 수 있는 거리도 차를 타고 다니는 습관은 단순히 다리 근육만 줄이는 게 아니라 뇌까지 함께 약하게 만듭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기관이 아니라 뇌를 보호하는 호르몬도 함께 만들어내거든요. 근육이 줄어든다는 건 뇌를 지켜주는 보호막이 점점 얇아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셋째, 흡연입니다. 담배를 피우면 니코틴이 뇌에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몇 초밖에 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 안에 뇌에서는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죠. 처음에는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뇌혈관이 갑자기 수축되고 장기적으로는 혈관 안쪽이 거칠어지고 좁아지면서 무증상 뇌경색, 뇌출혈 같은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겉모습만 봐도 오랫동안 흡연을 한 사람은 얼굴 피부와 표정에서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경우가 많죠. 얼굴 피부와 뇌는 같은 배아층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피부가 많이 늙어 보이면 뇌도 함께 노화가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특히 불규칙한 식사와 나쁜 삼백이 문제입니다. 불규칙하게 먹는 습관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무너뜨립니다. 몸은 식사 시간을 기준으로 리듬을 맞추는데 어떤 날은 아침을 거르고 어떤 날은 밤늦게 폭식하고 이렇게 패턴이 들쭉날쭉하면 몸과 뇌의 시계가 함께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러면 전신 노화와 뇌 노화가 훨씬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소금, 설탕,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까지 더해지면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짠 음식은 세포 안의 수분을 밖으로 끌어내고 신경세포를 쪼그라들게 만들 수 있고, 설탕과 단순당 위주의 식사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떨어뜨리면서 뇌를 지치게 합니다. 또한 당뇨, 혈관 질환 위험을 높여 뇌혈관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혈관 안을 끈적하게 만들고 결국 뇌로 가는 길도 막히게 만들죠. 여기까지가 뇌를 빨리 늙게 만드는 대표적인 습관들입니다. 그럼 반대로 뇌를 지키고 기억력을 되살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무작정 다이어트가 오히려 뇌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 보통 제일 먼저 줄어드는 게 뭘까요? 체중계 숫자만 보면 살이 빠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근육이 먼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은 칼로리가 높아서 몸이 마지막까지 붙들고 있으려고 하고 단백질로 이루어진 근육은 상대적으로 빨리 포기해 버리기 때문이죠. 나이가 들수록 남성 여성 호르몬이 줄면서 원래도 근육량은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여기에 다이어트까지 더하면 몸에서 뇌를 도와주는 근육 호르몬들이 더 빨리 줄어듭니다. 그 중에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연결을 돕는 호르몬들도 포함돼요. 그래서 육십 세 이후에는 체중을 줄이는 것보다 근육을 지키고 늘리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도대체 어느 정도가 정상적인 건망증이고 어느 정도부터가 위험 신호일까? 일상에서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첫째, 너무 쉬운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습니다. 입 안에서 맴도는 것 같은데 도저히 입 밖으로 안 나올 때. 둘째, 얼굴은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도무지 떠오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 이름을 왜 까먹지? 하며 머릿속이 하얘지는 경험이죠. 셋째, 예전에는 잘만 찾아가던 낯선 길이나 처음 가보는 길이 유난히 두렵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길 찾기가 유난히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순간이죠. 넷째, 계산 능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고 느낄 때입니다. 마트에서 대략 얼마가 나올지 금방 계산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는 간단한 뺄셈도 한참을 멍하니 서서 헤아려야 할 때가 있어요. 이런 변화들을 내가 요즘 좀 이상하다 하고 스스로 자각한다면 대부분은 자연스러운 노화 범주에 있습니다. 스스로 이상함을 느끼고 돌아볼 수 있는 능력을 메타인지라고 하는데, 이 메타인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아직 뇌가 충분히 기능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반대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은 분명 이상하다고 느끼는데 본인만 나는 아무 문제 없다고 강하게 주장하는 경우라면 그때는 한 번쯤 전문적인 검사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단순 건망증이 아니라 경도 인지장애와 같은 상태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나는 지금부터 뭘 해야 하느냐? 지금부터 소개할 다섯 가지 두뇌 훈련 방법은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누구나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섯 가지를 단 이 주만 꾸준히 해보시면 어? 나 진짜 좀 달라졌는데? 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습관, 잊어버린 단어를 구해내기입니다. 하루를 살다 보면 분명 너무 쉬운 단어인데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단어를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그때마다 바로 메모해 두세요. 휴대폰 메모장도 좋고 작은 노트도 좋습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그 단어를 꺼내서 입을 크게 움직여 소리내어 십 번 읽어주세요. 그냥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입으로 말하고 귀로 듣고 머리로 다시 떠올리는 과정을 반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그 단어를 담당하던 뇌세포가 다시 깨워집니다.
이미 약해져 가던 회로에 이 단어는 중요한 정보야라는 신호를 보내는 셈이죠. 설령 원래 세포가 완전히 죽었다고 해도 주변 다른 세포가 그 일을 대신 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습관, 손글씨로 쓰는 일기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 오늘 내가 했던 일들을 시간 순서대로 쫙 정리해 보세요. 단순히 무엇을 했다만 적지 말고 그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도 함께 써보시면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후에 친구를 만났다 해서 끝나지 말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반가웠고 요즘 고민을 나누면서 마음이 가벼워졌다까지 적어보는 식이에요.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손글씨입니다. 키보드로 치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손으로 쓰는 건 훨씬 더 많은 뇌 영역을 씁니다. 손을 섬세하게 움직이는 과정에서 전두엽, 두정엽, 소뇌 등 여러 부위가 동시에 자극되고 그만큼 뇌 전체가 고르게 깨어나게 됩니다. 글씨 쓰는 것이 너무 힘들거나 손이 불편한 분들은 키보드로라도 꼭 오늘 있었던 일과 그때의 감정을 정리해 보세요. 핵심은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정리된 이야기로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데 있습니다. 세 번째 습관, 낯선 단어 다섯 개 외우기입니다. 이건 외국어 단어여도 좋고 한자어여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평소에 잘 안 쓰던 낯선 단어여야 한다는 거예요. 한자는 모양 자체가 그림처럼 생긴 상형 문자라서 단어를 외우는 과정에서 공간 감각과 기억력이 함께 쓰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늘 외울 다섯 개를 정하고 의미, 발음, 문장 속 사용 예시까지 함께 적어보세요. 하루에 다 못 외우겠다면 같은 단어를 며칠 동안 반복해 외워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암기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왜 이렇게 못 외우지? 자책하지 마시고 나는 지금 뇌를 운동시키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꾸준히 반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습관, 순서를 기억하며 하는 운동입니다. 단순히 걷기, 스트레칭도 좋지만 기억력까지 함께 단련하고 싶다면 순서를 외워서 따라하는 운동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에 있는 오 분, 십 분짜리 댄스 영상을 보고 그 동작 순서를 눈으로 보고 머리로 기억하고 몸으로 따라 해보는 거죠. 이 과정에서 뇌는 끊임없이 일을 하게 됩니다. 다음 동작이 뭐였는지 떠올리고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판단하고 몸의 균형을 잡고 음악의 리듬에 맞춰 움직이느라 운동, 균형 감각, 감정, 기억을 담당하는 여러 뇌 영역이 한꺼번에 켜집니다. 관절이 불편하거나 무리가 된다면 앉아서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이나 상체 위주의 운동으로 바꿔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순서를 기억하면서 반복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 나의 식단을 다시 점검하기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먹은 걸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식사 시간이 규칙적이었는지, 너무 늦게 먹지는 않았는지, 짜고 달고 기름진 음식이 너무 많지는 않았는지 살펴봅니다. 가능하다면 세 끼의 큰 틀은 일정하게 유지하시고 간은 지금보다 조금만 더 싱겁게, 단 음료 디저트는 주 십이 회 정도로 줄여보고 튀긴 음식, 가공육 대신 생선, 견과류, 채소, 올리브유 같은 좋은 지방 위주의 식단을 의식적으로 늘려보세요. 뇌의 기본 재료 중 하나가 바로 좋은 지방입니다. 그래서 지방을 무조건 피하는 것보다 나쁜 지방은 줄이고 좋은 지방은 챙겨 먹는 방향으로 바꾸는 것이 뇌 건강에는 훨씬 이롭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잊어버린 단어를 메모하고 소리내어 되살리기, 하루를 손글씨 일기로 정리하기, 낯선 단어 다섯 개 외우기, 순서를 기억하며 하는 운동, 그리고 식단과 식사 리듬을 다시 세우기. 이걸 완벽하게 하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그냥 할 수 있는 만큼만 이 주 동안 꾸준히 반복해보세요. 몸이 움직이면 뇌도 함께 움직입니다. 몸이 기억하는 건 결국 뇌가 기억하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마무리해 볼게요. 어느 할머니는 칠십 대 후반에 이르러 단어가 생각이 나지 않는다, 글을 더 이상 못 쓰겠다는 고민을 안고 두뇌 훈련과 생활 습관을 다시 잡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일기를 쓰고 운동을 하고 요리를 직접 하면서 손과 뇌를 함께 쓰는 생활을 이어갔죠. 치매 위험 유전자도 가지고 있었고 뇌 사진을 보면 예전보다 조금 더 줄어들어 있었지만 일상생활은 오히려 훨씬 더 또렷해지고 예전엔 못 쓰던 글도 다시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뇌는 보이지 않지만 매일의 선택과 습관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더 움직였는지, 오늘 나를 위해 좋은 음식을 먹었는지, 오늘 머리를 써서 무언가를 기억하려고 애썼는지, 오늘 감정을 정리하고 스스로를 돌아봤는지, 지금 이 순간 이후로 뇌를 위한 작은 습관 하나만이라도 바로 시작해보세요. 딱 이 주만 오늘 들은 것 중 한 가지만 골라서 실천해 보셔도 좋습니다. 아마 어느 날 문득 어, 나 요즘 예전 같지 않은데? 머리가 예전보다 덜 멍한데? 이렇게 느끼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때 꼭 한번 속으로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 내가 내 뇌를 조금씩 살려내고 있구나.